담백한 설기에 달달한 단호박과 크림을 층층이 쌓은 단호박 설기 케이크.
I remember conversations, we were dancing up on tables, taking pictures when we had nowhere to post. You were laughing, I was crying, we were dancing, we were dying. Sometimes I don't know how we walked away. If I'm honest, what I liked were the things we didn't know. Every morning, every night, I be beating down your door just to tell you what I'm thinking, but you already know. Screw this, I don't wanna let it go. Can we pretend? Can we pretend?
김소은 씨는 뭐 제작진 얘기를 들어보니까 보자마자 너무 비주얼 때문에 놀라서 사진을 계속 찍었다고요.
네, 너무 예쁘더라고요. 일단 가게 분위기도 예쁜데 그 위에 이렇게 크럼블에 단호박에 이렇게 로즈마리 이렇게 올라가 있잖아요. 그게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진짜 열심히 찍었거든요.
같은 날 어떻게 보게 됐는데 매장에서 포토그래퍼인 줄 알았어요.
어.
사진 너무 많이 찍으셔서 뭐 다각도에서 다 찍으시는 거예요.
어.
막 찍고 그래서 아, 아, 사진 촬영하러 오셨나 보다 했는데 김소은 씨가
좋았나 보다.
인물 사진 해가지고 막 줌 땡겨서 엄청 열심히 찍었는데 아무튼 그만큼 너무 예뻤었어요, 비주얼이.
음.
저는 근데 그 크럼블이 그냥 가만히 있다가 대는 순간 무너져 내리는 게 예쁘게 모양 만들어 놓은 음식이 그렇게 무너져 금방 무너지는 게 조금 아쉽긴 하더라고요.
음.
전 오히려 이 크럼블이 떨어지는 게 더 아트 같았어요.
어.
그냥 깔끔하게 접시에 딱 나왔는데 실린지를 딱 뜯는 순간 얘가 와르르 하고 내려오면서 두 번은 나올 수 없는 그림들인 거죠.
여기는 뭐 떡집이라고 아예 상상도 없을 정도의 그런 네, 쇼케이스 안에 채워져 있던 떡들이 다 비주얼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.
아, 케이크 비주얼? 음.
기대치가 높으면 좀 안 좋을 수도 있는데 단호박이 주는 그 부드러움의 단맛 그리고 위에 식감이 좀 물리지 않게 peanut crumble, 소보로라고 하죠.
어.
쉽게 얘기하면 그게 같이 먹으니까 엄청 잘 들어가더라고요.
백설기랑 그 크럼블이 달았어요. 근데 그 안에 들어있는 단호박이 되게 담백하고 고소해가지고 조화로웠어요.
음.
되게 건강한 맛?
음. 건강한,
건강한 맛.
네.
단호박 같은 경우에는 향이 저는 생각보다 세더라고요. 그래서 왜 이렇게 센가 했더니 이거를 찐 상태의 단호박을 물을 한 방울도 넣지 않고 다 으깨는 거예요.
그러니까 단호박의 응축. 그냥 그 맛이 오롯이 살아있어서 조금만 넣었는데도 단호박 향이 많이 나서 늙은 호박까지 넣었나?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.
어.
저는 이름 얘기 안 했으면 사실은 설기라는 걸 몰랐을 정도 전 부드럽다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.
음.
그래서 외국인들 입맛에도 거부감 없이 잘 맞을 것 같아요.
어.
빵을 떡처럼 만들었다라고 반대쪽으로 생각을 해도 될 정도의 딱 그건데 약간 이제 아쉬운 거는 포크를 두 개를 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하나만으로는 스푼이나 하나로는 딱 먹고 이렇게
오, 디테일해.
섬세하시네.
어, 진짜 섬세하네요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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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뜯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
그건 누가 지적하겠어.
그러니까요.
응.
이걸 아무도 모르셨다니.
포크 두 개. 호프집처럼.
어, 어.
<laughs>